올 한 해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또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복을 누리시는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경의 상식에 한번 점검하기를 원하는데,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고 이 세상을 떠난 성경의 두 명의 인물이 있죠. 혹시 기억나십니까? 한 명은 오늘 본문에 있는 에녹이고 또 한 명은 엘리야죠. 다 아는 내용이어서 하나님과 동행해서 죽음을 맛보지 않은 에녹과 엘리야. 사실 저희들은 부럽기도 하죠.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싶다라고 우리는 늘 마음에 소원합니다. 왜냐하면 죽음이라는 것은 사실 고통스럽습니다. 갑작스러운 죽음도 그렇지만 천천히 다가오는 죽음은 이 사람이 감당하기 매우 어렵죠. 가난이라는 죽음, 질병이라는 죽음, 고독과 외로움이라는 죽음. 그런데 오늘 본문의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 사실 에녹은 죽음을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오늘 본문대로 살면 저희들이 육신으로 죽지 않고 그냥 다 하늘로 올라간다, 그런 내용은 아니지만 죽음의 고통을 이겨내며 하나님 안에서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오전에 일부 예배 때 제가 여쭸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으십니까? 절반 대답하셨네요. 절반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 관심이 없으신가 봅니다. 근데 사실은요, 저희가 한번 솔직해져 볼까요? 교회 밖에 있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둘째 치고라도 예수 믿는다고 교회 다닌다고 하는 저희들, 정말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우리 삶의 최우선 관심사일까요? 어떤 분은 내가 교회는 다니지만 그냥 일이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돈도 좀 벌고 명예도 좀 얻고 병도 좀 낫고 그런 것 때문에 예수를 찾을 수 있지요. 그래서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앙이 자라지 않고 그 수준에 머물러 있다면 이건 참 슬픈 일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세상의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큰 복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입니다. 2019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교회, 광주동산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과 온전히 동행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셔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근데 답답한 게 생겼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내용은 알겠는데 그럼 과연 어떻게 했기에, 에녹은 어떻게 살았기에 하나님께서 친히 성경에 그는 나와 동행했기 때문에 내가 데려갔다라고 기록해 놓았을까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궁금하지 않았던 분도 오늘 궁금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동행하는 삶을 살죠. 근데 본문을 아무리 봐도 어떤 식으로 동행했다라는 노하우가 없습니다. 오늘 그 단서를 쫓아서 에녹은 도대체 어떻게 살았기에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는가, 그 비법을 저와 여러분 모두가 전수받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사실 두 가지 단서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단서는 에녹의 아들의 이름입니다. 오늘 에녹의 아들의 이름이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므두셀라라고 기록되어 있죠. 창세기 5장에는 아담의 계보, 아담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므두셀라는 969세를 살았습니다. 제일 오래 살았죠. 근데 여러분, 이 므두셀라의 이름 뜻이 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히브리어로 읽으면 메투셸라흐가 므두셀라입니다. 메투셸라흐. 이 말은 두 단어가 합쳐진 말입니다. 히브리어 두 단어가 합쳐진 말인데 하나는 무트라는 단어와 셀라라는 단어가 합쳐진 겁니다. 자, 무트라는 단어는 어떤 뜻이냐면 영어로 하면 엔드, 끝, 종말이라는 뜻이고요. 셀라는 send, 보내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단어가 합쳐지면 어떤 의미냐면 직역하면 끝을 보내다, 종말을 보내다 이런 의미입니다. 성경이 기록될 당시를 우리는 보통 통칭해서 고대 근동시대라고 합니다. 이 고대 근동시대의 사람들은 어떤 세계관, 어떤 종교관, 어떤 인생관이 있었냐면 그들의 마을에 신이 있고 그 신이 만약에 잘못되면 그 신이 죽거나 무너지면 이 마을도 끝이 난다, 종말에 처하게 된다라는 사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 마을 앞에 수호신을 항상 세워놨는데 그리고 그 수호신을 섬겼죠. 그 수호신 이름이 므두셀라입니다. 그러니까 메투셸라라는 것은 고대 근동 당시 그 마을 마을 불렀던 수호신의 이름입니다. 그러면 고대 근동 시대에만 그런 문화가 있었느냐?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저희 할머니 할아버님이 그 시골에서 사셨을 때 동네 동네 마을 입구 어귀마다 뭐가 있었습니까?
장승 기억나십니까? 이제는 역사적인 자료 사진으로 봐야 되는데 장승들이 있습니다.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 그러니까 고대 근동의 수호신 같은 역할을 그 장승들이 한 거죠. 그러니까 인류는 오래전부터 그런 마음들이 있었나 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메트셸라우, 이 수호신이 무너지면 우리 마을은 종말을 당하게 된다. 그래서 그 수호신을 자꾸 섬기는 거죠. 이 므두셀라에 대한 기록은 창세기 5장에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 유대인들의 또 다른 서적, 권위 있는 서적 세데르 올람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 모세오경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이 내용에 대해서 참 많은 자료들을 찾아봤고 연구했고 또 기록해 놓았습니다. 근데 그 세데르 올람이라는 기록에 보면 이 므두셀라가 969세까지 살았는데 언제 죽었느냐? 그가 죽은 해를 부연 설명하는데 그가 죽은 해는 노아의 홍수가 있었던, 노아가 600세 되던 해에 홍수가 나기 전에 이 므두셀라가 죽었다. 근데 그 정확한 날짜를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이 세데르 올람이라는 책에는 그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노아 그 홍수가 시작되던 해 2월 10날 죽었다. 여러분 성경을 찾아보시면 홍수, 그 비가 언제부터 내렸냐면요, 2월 17일부터 내렸거든요. 그래서 유대의 권위 있는 랍비는 그럼 그 7일간의 기간을 뭘로 보냐면 하나님께서 이 므두셀라의 죽음을 애도하는 기간이다라고 해석해 놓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므두셀라가 죽자 그 이름대로 정말 그 땅에 종말이 왔죠. 홍수가 임한 겁니다. 여러분, 이 므두셀라, 메트셸라라는 뜻은 끝이 온다, 종말이 온다. 다시 말하면 이 사람이 죽으면, 이 수호신이 죽으면 이 세상에 신이 종말을 보낸다, 이런 뜻입니다. 많고 많은 이름 중에 왜 에녹은 그 아들의 이름을 메트셸라라고 붙였을까요? 그러니까 우리식 이름으로, 한글 이름으로 바꾸면 그 이름을 뭘로 지은 거냐면요, 참 이쁜 이름도 많은데 종말이라고 지은 겁니다. 종말이. 종말아 밥 먹었니? 종말이 학교 갔다 왔니? 말끝마다 종말이를 부르는 거죠. 아마 요즘 같은 시대에 여러분들이 이 설교를 듣고 네 손주 이름, 네 아들 이름을 종말이로 지어라 그러면 난리가 나겠죠. 근데 오늘 우리가 웃은 것처럼 당시에도 메트셸라오는 그렇게 이쁜 이름은 아니었습니다. 좀 부정적인 이름, 좀 피하고 싶은 이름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녹은 그 아들 이름을 메트셸라라고 부르면서 계속 그 이름을 부른 거죠. 그 이름을 부를 때마다 뭘 기억하게 됩니까? 종말이 온다.
여러분, 에녹이 하나님과 300년 동안 동행했다는데 과연 어떻게 그렇게 동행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 성도님들도 사실 예배를 드리고 나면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심을 하고 결단을 하고 세상에 나아갑니다. 근데 세상이 여러분들을 가만두지 않습니다. 6일 동안 살다 보면 세상의 사상이, 세상의 분위기가, 그 세속적인 가치가, 특별히 그 뒤에는 원수 마귀가 여러분들의 그 믿음을 막 흔들어 놓죠. 그러면서 속삭입니다. 성경 믿지 마. 아니, 옛날부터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고 그 전에도 종말이 온다 온다 했는데 지구가 망했느냐? 안 망했잖아. 성경은 거짓이야. 오히려 잘 봐라. 지금 인간의 수명이 늘어나고 있지 않느냐. 요즘 우리가 100세 시대라고 합니다. 근데 과학 문명이 발달해서 인공지능도 또 생명공학도 발달해서 앞으로는 150세, 200세까지 살 수 있다라는 전망들을 내놓죠. 원수마귀는 세상을 조종하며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종말은 오지 않는다. 우리가 유토피아를 만들자. 지구 밖에 지구와 유사한 행성을 찾아가 보자. 허황된 꿈을 자꾸 심어줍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은 성경의 가치를 따르지 말아라. 근데 정말 그렇게 살았더니 우리에게 온 건 무엇입니까? 패역함이죠. 윤리는 사라집니다. 인간다움도 사라지고 있습니다. 에녹 당시라고 달랐을까요? 다르지 않습니다. 에녹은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드리는 건 부족하다. 그의 삶 속에서 그 아들의 이름을 종말이라고 지으면서 메트셸라라고 지으면서 그 이름을 부를 때마다 뭘 기억합니까? 이 땅엔 종말이 온다. 이 땅엔 끝이 있다. 저와 여러분, 우리 인간 개인의 죽음이 끝이 있지만 또 공동체의 끝이 있죠. 예수님 반드시 재림하십니다. 문제는 언제 오실지 모릅니다. 그때와 시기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내일 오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사는 이 방식대로 살다가 주님 오시면 우리 마음은 어떨까요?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실 준비가 되셨습니까? 예수 그 신랑께서 오시는데 그 여러분들의 그 등불, 그 기름 준비하셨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중에 준비하면 되지, 지금 당장 급한 불부터 끄자는 식으로 살아갑니다. 근데 에녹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아들의 이름을 종말이라고 부르면서 항상 종말 의식을 가지고 살았던 거죠. 언제 오실지 모르는 그 하나님 나라의 종말. 여러분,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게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우리 주님을 믿는다는 저와 여러분들은 때가 찼다고 하는데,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고 하는데, 종말이 다가왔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한 준비는 하지 않죠. 항상 노후 준비만 합니다. 우리 자녀들의 미래 준비만 합니다. 근데 정작 종말에 대한 준비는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에녹은 그가 보이는 곳에 그 아들의 이름을 이 종말과 관련된 이름으로 정해놓고 매일매일 순간순간 그를 위해 기도할 거 아닙니까? 우리 종말을 위해서 하나님 함께해 주옵소서. 그 기도의 순간에도 종말의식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그때가 가까이 왔다는 종말의식 없이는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습니다. 내일 세상이 끝이 난다면 여러분 오늘 무엇 하시겠습니까? 여전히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쾌락을 즐기시겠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죽음에 직면하면 자기의 삶을 성찰합니다. 그리고 사랑을, 감사를 나눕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종말의식으로 살아간다면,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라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제일 가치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의 삶을 투자하겠죠. 우리 신약시대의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인사했습니까? 마라나타라고 인사했습니다. 그 인사의 뜻이 무엇입니까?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들은 일주일에 한번 예배드리고 정신없이 6일을 살고 그 반복된 삶이 아니라 그들은 모일 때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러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치열하게 전투하며 살겠습니다. 재산 다 팔아가지고 산 위로 올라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보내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지만 이게 너무 힘듭니다. 하나님 어서 오시옵소서. 그 종말을 생각하며 메트셸라라는 그 마음으로 살아갔다는 것이죠. 여러분, 에녹이 하나님과 300년 동안 동행할 수 있었던 그 이유와 비법은 다른 게 아닙니다. 철저한 종말 의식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도적과 같이 임하십니다. 저는 이것으로 여러분을 협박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말씀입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속사람을 지키십시오. 세상 것을 붙잡지 마십시오. 그게 여러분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을 구원시켜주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저와 여러분에게 영생을 가져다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셔야죠. 때가 찼다고 그 핏대를 올리며 예수님 말씀하시는데 우리의 관심사는 거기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내 일, 내가 세워놓은 계획, 내 재산 증식, 자녀 양육 물론 중요하지만 그 무엇도 하나님 나라의 도래에 우선할 수 없는 것이죠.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던 두 번째 비결은 또 무엇일까요? 그 단서는 오늘 본문에 나온 그들의 나이입니다. 창세기 5장의 그 족보에 보면 나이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담이 셋을 낳았을 때 나이가 130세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이 창세기 5장 집에 가셔서 연습장을 펼쳐놓으시고 이름도 쓰고 나이도 쓰고 한번 연도 계산, 산수 한번 해보십시오. 아담이 130세에 셋을 낳은 이후에 800세를 더 살고 930세에 죽었더라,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셋이 아들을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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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낳지요. 그렇게 해서 에녹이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에녹이 태어났을 때의 아담의 나이를 그런 방식으로 계산해 보면 아담이 622세에 에녹이 태어났습니다. 그 말은 에녹이 태어났을 당시 아담은 생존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에녹이 몇 세에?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습니다. 그러면 그때 아담의 나이는요, 622 더하기 65세 하면 687세가 되었죠. 그러니까 므두셀라가 태어났을 당시에도 아담은 살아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담이 930세에 죽었으니까요. 930 빼기 687 해보십시오. 그럼 얼마가 나올까요? 243세가 나옵니다. 저는 외운 겁니다. 계산한 게 아닙니다. 제가 외운 게 맞는지 틀린지는 한번 집에서 한번 계산해 보십시오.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여러분, 아담은 처음에 에덴 동산에서 살았잖아요. 낙원에서 살았습니다. 얼마나 좋았을까요? 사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원조는 누구냐면 아담입니다. 진짜 아담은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하나님과 산책하며 그 일상을 대화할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과 친밀하게 살았죠. 제가 지어낸 얘기 아닙니다. 창세기를 꼼꼼하게 읽어보십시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겨서 그 낙원에서 쫓겨났죠. 그때부터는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땅이 가시덤불을 냅니다. 그 찔리면서 상하면서 이것을 갈아야만이 먹고 살 수 있는 인생이 되었죠. 아담의 남은 인생의 평생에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좀 상상이 안 가시면요, 여러분 주위에 꼭 이런 분이 있습니다. 사업이 잘 되었는데 어느 날 사업이 안 됐습니다. 알고 봤더니 어떤 선택을 잘못한 거죠. 그 사람을 믿을 사람이 아닌데 믿어서 사기당하거나 어려움을 당한 거죠. 그런 분들 만나서 대화하면요, 그때 내가 그 사람 말만 믿어서는 안 됐었는데 여러 사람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내가 왜 그랬을까 후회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늘 비슷합니다. 아담도요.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하나님 말씀만 꼭 붙잡았더라면 내가 낙원에 살았을 텐데, 나뿐만 아니라 이 자손들도 이 고생하지 않고 다 낙원에 살았을 텐데 내가 왜 하나님 말씀을 어겼을까? 그게 한이 됐겠죠. 그 한이 된 아버지는, 그 한이 된 아담은 그 아들과 손주들에게 뭘 얘기했을까요? 다른 거 없습니다. 공부 잘해라, 돈 많이 벌어라? 아니요. 너희들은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라. 1.1획도 더하거나 빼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라. 아마 목청이 터져라 아담은 그것만 얘기했을 겁니다. 언제까지요? 그가 930세 죽었을 때까지. 근데 부모님들 자녀들 키워보셔서 아시겠지만 자녀들 중에는 부모 말을 잘 듣는 자녀도 있지만 안 듣는 자녀도 있습니다. 아담은 그 후손이 태어났을 때마다 찾아가서 말씀을 전했겠죠. 가르쳤겠죠. 강조했겠죠. 근데 누가? 에녹은 모르긴 몰라도 아담 그 할아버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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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꼭 붙잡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에게 가르쳤겠죠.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꼭 붙잡아야 된다. 하나님께서 종말을 말씀하셨으면 이 종말은 반드시 온다. 저희 광주동산교회 내년에 세대통합 목회를 꿈꾸고 그래서 올해 기도하자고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대통합 목회를 얘기할 때 빠지지 않는 성경 구절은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그 내용은 대충 이렇죠. 너희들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그리고 어떻게 하라고요? 6장 7절. 너희 부모들은 그 말씀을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너희들이 집에 있을 때이든지 나갈 때이든지 들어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 신명기 6장 7절에 동사 두 개가 나오는데 부지런히 가르치며 그리고 뒤에 강론할 것이며, 이 낱말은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조금 다릅니다. 처음에 부지런히 가르치며 이것은 샤난이라는 단어가 쓰였고요. 강론할 것이며 여긴 다바르라는 말이 쓰였습니다.
샤난, 그것은 찌르다라는 단어의 강조형이 샤난입니다. 여러분, 찌를 때는 날카로운 걸로 찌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샤난은 날카롭게 하다, 예리하게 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역하면 너희 부모들은 너희 자녀들이 예리해질 수 있도록 뭔가 계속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바르, 말하다. 히브리 사람들, 유대인들은요, 늘 그 집에서 부모가 자녀에게 성경을 읽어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이야기를 해줍니다. 말하는 것이죠. 그들이 안식일에 모이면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강론합니다. 다바르. 그래서 이 샤난과 다바르를 자녀 양육, 신앙 양육에 적용할 때 어떻게 해석하냐면, 샤난은요, 좀 특별한 교육, 특수교육. 다바르는 일상적이고 정기적이고 주기적인 교육을 의미합니다. 우리도 늘상으로 하는 이런 예배와 성경 공부나 모임들도 하지만 때로는요, 장년들도 사경회나 부흥회나 어떤 특별 교육을 받죠. 그때 외부의 강사님 모시고 할 때 때로는 강사님이요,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우리가 좀 외면하고 싶은 것을 말씀으로 이렇게 찌를 때가 있어요. 그럼 아플 때가 있죠. 근데 이걸 부모들만이 아니라 자녀들도요, 그들이 도전받을 수 있는 특별한 교육을 하라는 겁니다. 그게 이번 중고등부 청년부 여름 수련회 같은 것이 특별한 교육이죠. 그러니까 너희들의 자녀를 어떻게 키우라고요? 일상적인 신앙교육도 잘 해야 되지만 특별한 신앙교육도 잘 시켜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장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날 예배만 잘 드리는 거 그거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 사경회가 있으면, 특별 기도회가 있으면 나오셔야 합니다. 근데 아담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 자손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어떻게 해요? 정기적으로 일상적으로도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지만 때로 안 들을 것 같으면 막 므두셀라를 찾아오고 에녹을 찾아와서 몇 시간씩 얘기했겠죠. 이렇게 살면 안 된다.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바로 신앙을 전수했고 그 신앙을 가르쳤고 그 신앙대로 에녹은 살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냥 저절로 동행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주일날 여기 와서 앉아 계신다고 하나님과 동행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마음을 쏟고 노력해야죠. 우리 부모님들은 늘 자녀들의 그 성적에 민감하죠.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기를 원하는데 그 공부를 잘한다라는 건 배운 것을 오래 기억하는 것이겠죠. 여러분, 배운 것을 오래 기억하는 방법 중에 제일 탁월한 게 뭐냐면요, 자기가 배운 걸 다시 다른 누구에게 가르치는 겁니다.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들은 바를 내가 말할 때 기억이 오래 갑니다.
여기 계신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일주일에 한번 설교 듣는 것으로 만족하지 마십시오. 유튜브나 이런 영상을 통해서 유명한 목사님들 설교 듣는 것으로 만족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들어서 감명받은 게 있으면 그걸 어떻게 하라고요? 누군가에게 가르치시고 전하실 때 그게 마음에 남는 겁니다. 여러분의 자녀들도 여러분에게 들은 걸 누군가에게 전할 때 그게 오래 남는 겁니다. 근데 에녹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그렇게 하루하루 충성스럽게 살았더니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 에녹. 그래서 그를 어떻게 해요? 데려가셨죠. 이건 하나의 징표입니다. 이 땅의 믿음의 후손들에게 그 에녹의 삶, 종말의 의식으로 살고 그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나만 듣는 것으로 그치지 않냐고 반복해서 계속 가르치고 그 자손이 예리해질 때까지 다듬고 또 다듬고 그 신앙의 전수, 신앙의 양육 훈련을 살았던 에녹을 하나님이 기뻐하셨다라는 징표로 우리 모두가 알 수 있도록 그를 데려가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녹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값으로 다시 산 저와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예수님의 그 친밀한 음성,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언제 도래할지 모르는 그 하나님 나라의 종말 의식을 가지고 살고 그때까지 하나님 우리를 살려두실 때까지, 우리에게 호흡을 주실 때까지 우리가 주신 말씀을 철저하게 가르치고 듣는 것으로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전하고 가르치시란 말입니다. 제일 좋은 대상이 누굽니까? 그게 내 자녀죠. 그렇게 하루하루 사시다 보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우리 광주동산교회를 어떻게 기억하실까요? 하나님과 동행한 성도들이다. 하나님과 동행한 교회다라고 하나님 인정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녹은 남들 눈 의식하지 않았습니다. 창피한 것 초월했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을 메트셸라라고 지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만이 아니라 남은 6일의 삶에서도 그 종말 의식을 가지고 사십시오. 그리고 내게 호흡 주시는 그날, 그 순간순간 내게 들은 바를 증거하는 삶 사시기를, 가르치시고 나누시는 삶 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원합니다.